Fast 타입의 허리가 견고하면서 팁에서 어느 정도의 액션만 나오는 그러한 컨셉을 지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낚시대 만드는 최스텝 최강일이고요. 오늘 낚시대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오래간만에 갈치 낚시대 리뷰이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명인갈치 사이오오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지난번 제가 갈치낚시의 거의 모든 것이라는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우측 상단 누르시면 먼저 보고 오실 수 있겠고요. 오늘 소개할 친구는 다양한 갈치낚시 방법 중 선상 그리고 외줄 낚시를 위한 낚싯대입니다. 갈치 외줄 낚싯대 하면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덕목이 있습니다. 바로 길어야 하고 그리고 또 견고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오 미터 전후의 긴 낚싯대 생각나는 거 어떤 게 있으신가요? 아마도 가장 먼저 원투 낚싯대 생각이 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다 찌낚싯대, 그리고 민장대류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갈치대 같은 경우는 이 친구들하고 결이 다른 게요. 우선 사용하는 추부하 자체가 굉장히 다르죠. 원투대 같은 경우는 뽕돌 무거우면 몇 호 정도 쓰나요? 한 오십 호? 사십 호 정도면 꽤 무겁게 쓰는 거죠. 그리고 바다 찌낚싯대 같은 경우는 견줄 상대가 되지 않겠고요. 갈치대 같은 경우는 무려 이백 호 가까이 나가야 되고, 또 갈치만 달리나요? 고등어, 삼치, 만세기 정말 온갖 고기들이 제주권에서는 정말 길게는 십오 단까지 달기 때문에 만약에 열다섯 마리 고기에다가 이백 호 뽕돌이 달렸다고 생각해보세요. 릴이 멈추면 멈췄지 이 낚싯대가 부러지면 절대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갈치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무조건 질겨야 됩니다. 길이는 충분히 길지만 충분한 부하를 견딜 수 있도록 보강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유정피싱에는 정말 많은 서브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명인 시리즈가 있습니다. 선상 외줄 낚시라든지 생미끼를 위한 낚싯대 라인업인데요. 뭐 명인 갈치도 있고요. 명인 열기 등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명인 갈치 시리즈의 경우에는 사이오오, 그리고 사오오공, 그리고 사오공 인터라인까지 총 세 개의 제품으로 나뉘게 됩니다. 가장 비싸고 하이엔드급이라고 볼 수 있는 명인 갈치 사이오오가 첫 번째 리뷰 주자로 나서게 되었는데요. 명인 갈치 사이오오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가볍고 얇은데 짱짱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말만 들으면 이상적인 낚싯대죠. 모든 제조사, 개발자들이 꿈꾸는 낚싯대 아닐까 싶어요. 길이는 충분히 긴데 직진성도 좋고 얇고 파지감도 좋은데 심지어 강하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전제 조건이 하나 깔리게 되거든요. 비싸다. 그만큼 카본의 양과 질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지는 대표적인 낚싯대라고 보면 은어 낚싯대를 볼 수 있어요. 민물대 같은 길이인데 민물대, 민장대랑은 다르게 정말 직진성 있게 쭉 뻗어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민장대가 송어 낚싯대 같은 레귤러 타입이라고 보면은 은어대 같은 경우는 fast 타입의 배스 낚싯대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 류로 봤을 때 이런 갈치 낚싯대도 기본적으로 지향하는 컨셉 같은 경우는 길이는 원투대, 이소대와 비슷하지만 fast 타입의 허리가 견고하면서 팁에서 어느 정도의 액션만 나오는 그러한 컨셉을 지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 명인 갈치 사이오오 같은 경우도 처음 해보시면은 갈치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가벼운 것이 특징입니다. 물론 갈치대가 열기대만큼 엄청나게 가볍다 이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한도 끝도 없이 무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경쾌한 조작성을 보장할 수 있을 정도로 가볍다면 확실히 갈치대에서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 점 이 미터 기준으로 무게가 육백삼십 그램인데요. 대부분 사 미터대 갈치대 같은 경우는 육백 그램 넘어서 칠백 그램 넘어가는 낚싯대들도 정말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육백삼십 그램의 무게는 차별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께, 명인갈치 사이오오의 경우에는 가장 굵은 원경 부위가 십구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 언뜻 보면 정말 긴 열기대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표면상의 제원과 달리 실제 질감은 엄청난 반전을 보여주는데요. 가늘어 보이는 이 십구 밀리미터짜리 blank에다가 얼만큼 많이 보강을 했는지 허리에서 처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소개할 명인갈치 사오오공 같은 경우도 이 친구랑 무게는 비슷한데 이 blank 두께가 거의 삼, 사 밀리미터 차이가 나거든요. 그만큼 속으로 어마어마한 보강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제 메인 장비이기도 하고 제주권으로 갈치낚시를 일 년에 한두 번씩 다녀오는데요. 이번에도 십이 단 채비 써가지고 제주도에서 하드하게 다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술적인 휨새, 아 그거는 확실히 인상 깊었습니다. 휨새 최고의 매력은 뭐냐? 뭐 무게도 있고 가늘고 다 있을 수 있습니다만 부차적인 요소이고요. 이 친구의 매력은 휨새예요. 휨새로부터 시작해서 휨새로 끝납니다. 일반적으로 사 미터대의 갈치 낚싯대들은 대부분 사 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결되는 부분, 즉 조인트가 세 군데 존재를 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 선상 갈치 낚시처럼 과도한 부하가 집중이 되는 낚시 특성상 이 조인트 같은 경우는 휨새부터 감도, 강도에 이르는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마이너스 요소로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이 조인트가 적을수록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이 명인 갈치 사이오오 같은 경우도 충분히 사 절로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해서 삼 절로 만들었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접은 길이가 일 점 사 미터를 넘는 요소가 발생되었지만 전용 하드 케이스를 증정하기 때문에 운반, 파손 걱정은 최소화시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단 삼 절로 사 점 이 미터를 구현하다 보니까 확실히 견고하면서도 원하는 포인트에서만 딱 휨을 제공을 해서 끝보기로 입지를 파악해야 되는 그런 선상 갈치 낚시에 최적화된 휨새를 보이는 것이 바로 이 명인갈치 사이오오의 매력입니다. 디자인. 예전부터 선상 갈치대를 보면은 대부분 뭐 블랙이라든지 실버 계열로 뭔가 아쉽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요. 이번 명인갈치 사이오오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오렌지 톤으로 어디서도 보기 힘든 디자인을 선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야간에 낚시가 진행되는 갈치낚시의 특성상 손잡이가 눈에 잘 띄는 점은 낚시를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틸성. 갈치낚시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갈치대는 대부분 영 점 오 미터 단위로 끊기곤 합니다. 그래서 사 점 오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길게는 칠 미터 이런 식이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명인갈치 사이오오에서 제공하는 사 점 이 미터의 그런 짧은 타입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른 포지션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제공합니다.
낚싯대 길이가 다르다는 거는 채비가 위치하는 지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길이가 다 같은 사람들과 낚시하는 상황과 비교했을 때 채비 간섭이 덜하기 마련이고요. 더불어서 일 점 삼 미터 연장절을 제공하기 때문에 낚싯대 성격을 사 점 이 미터에서 오 점 오 미터로 확 올려버리는 백팔십 도 다른 낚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 같은 경우 너울이 있는 날이거나 제가 아니면 선탑에 쓸 경우에는 포지션이 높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긴 낚싯대를 이용해서 갈치 털림 없이 원활하게 낚시를 즐기고 있고요. 중간에 서게 되면 저는 보통 사이공 같은 짧은 대를 세팅을 하는 편입니다. 편의사항, 유정에서 만드는 하이엔드급 갈치 낚시대답게 사용자 편의사항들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끔 교체가 가능한 초리대가 연질, 경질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서 형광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손잡이대에는 대부분 알루미늄 파츠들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렌지 컬러와의 일체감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내구성이라든지 내식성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이드 같은 경우도 후지 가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spiral 가이드예요. 가이드가 돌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낚싯대에 가해지는 부하라든지 뭐 입질, 감도 표현에 탁월하다는 걸 대부분 많이 알고 계신 부분이죠. 여기까지 해서 명인갈치 사이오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최근 물가만큼이나 갈치낚시 선비도 많이 오르고 해서 한번 출조하는데 큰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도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한 번의 출조에 최상의 결과물을 얻으려면 그에 걸맞는 좋은 장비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명인갈치 사이오오에 대해서 구매 고객을 위해서 특별 사은품 증정 이벤트부터 해가지고 포토후기 이벤트, 정말 다양한 행사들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한번 사서 십 년 쓸 좋은 갈치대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명인갈치 사이오오 한번 꼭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동생뻘인 명인갈치 사오오공 리뷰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